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요즘 저 가장 화제가 되는 게 특전사령관 곽종근입니다. 그 사람이 한 말 중에서 아주 뼈아픈 말이 있습니다. 나를 내란죄로 엮겠다며 살려면 양심선언 하랍니다. 하란다. 이걸 갖다가 자기 지인한테 딱 얘기를 한 겁니다. 내란죄로 나를 엮겠다면서 살려면 양심선언 하란다. 이 양심선언은 뭐냐면 자기들이 하라는 대로 하란다 이런 뜻입니다. 자기들이 하란 대로 해라. 그것이 양심선언입니다. 내란죄로 엮겠다. 안 그러면 내란죄로 엮으면 사형 아니냐 이거야. 위협 커뮤니케이션이죠. 예. 이게 사설 제목입니다. 예. 조선일보 사설 제목입니다. 자, 사설을 한번 같이 공유 한번 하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죠. 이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 찔찔찔찔 짰다는 사람입니다. 이게 위기 때 보면 그 사람의 본질적인 부분이 다 나오죠. 네. 배반자도 나오고, 배신자도 나오고, 배덕자도 나오고 다 나옵니다. 네. 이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이 비상계엄이 이틀 뒤 작년 12월 5일 저녁 지인에게 자신이 답답하고 하니까 지인에게 전화를 해가지고 내란죄로 처벌될 수 있으니까 양심선언을 하라고 회유를 받았다는 취지의 육성이 공개가 된 겁니다. 예. 곽 전 사령관은 지인과 통화하면서 살려면 나보고 양심선언을 하라는데 얘들이 지금 나를 사정을 다 아는데 그래도 뭐 내란죄로 엮겠다고 한다. 이 내란죄로 엮겠다고 한 사람이 누굴 것 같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이거 제가 숙제를 하나 드리는데 이 내란죄로 엮겠다고 얘기한 사람이 누굴 것 같습니까? 그러니 양심선언해라. 그 양심선언은 그 양심선언이 아니고 우리가 시킨 대로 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 양심선언을 얘기합니다. 얘들이 사정은 아는데 그래도 뭐 내란죄로 나를 엮겠단다. 아, 그러면서 답답한 마음에 그 지금 지인한테 속사정이 많은데 지금은 아무도 내 말을 안 믿는다. 며 자신의 어려운 경제 상황과 변호사 문제도 거론하고 뭐 등등 했습니다. 이 곽 사령관이 통화 다음 날 특전사를 방문한 민주당 김병주 의원 유튜브에 나와서 김용현 전 국방장관에게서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거짓말이죠. 이게. 거짓말을 처음부터 한 거죠. 현역 군사령관이 정치인 유튜브에 출연한 일부터 이건 아주 특별한 이례적인 일이고, 그의 이날 발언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소추하고 내란죄로 수사하는 바로 한 근거가 됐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곽 전 사령관은 처음에 있는 국회에 있는 인원들을 처음에 요원들을 빼내라는 이야기를 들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이게 맞는 얘기예요. 이 앞뒤를 다 해도 요원들을 빼내라는 이야기를 들었다. 우리 요원들을 빨리 빼내라. 그 국회에서 200명밖에 안 되는 거 몇 명 안 되는 거 가지고 괜히 크게 긁어 부스럼 만들 필요 뭐 있냐. 예, 빼라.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겠냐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가 갑자기 민주당 의원들이 국회의원을요? 이거 박선원이가 중간에 딱 끼어드는 겁니다. 국회의원들을요? 묻자 엉겁결에 딱 위압이 될 거 아닙니까? 겁이 나니까 예 하고 대답한 게 이게 문제의 발동이 걸린 겁니다. 그래서 그 자기 바로 직계부하 김현태 707 특임단장, 이 사람 꼭꼭 따라다녔으니까요. 같이 움직였으니까. 지난달 국회에서 민주당 의원들이 곽 전 사령관에게 변호사 소개를 약속하며 자신들이 써준 답변을 읽게 했다면서 회유 정황을 정확하게 진술한 바 있습니다. 옆에 딱 있었으니까 할 말 들은 말 다 들었죠. 둘이 다. 김 단장이 민주당 관계자들과 곽 전 사령관이 만났다고 밝힌 날이 바로 곽 전 사령관이 지인과 통화한 12월 5일입니다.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은 민주당이 내란죄를 만들기 위해서 곽 전 사령관을 회유 협박한 것이 드러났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여기서 이 협박을 한 사람이 누굴까요? 내란죄로 엮겠다면서 살려면 양심선언 하라고 시킨 사람이 누굴까요? 저는요, 제가 추측을 한번 해보니까 거기에 사람은 김병주 같아요. 자기 상관이었던 김병주 같아요. 이 거짓말을 벌써 여기 한 개 나타나는 게요. 특전사에 무조건 하고 예고 없이 그냥 딱 방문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김병주랑 이렇게. 아니에요. 미리 다 연락을 했다는 거예요. 나중에 드러났습니다. 연락하고 오겠다 하고 들어온 겁니다. 거짓말을 해도 이렇게 밤낮 없이 거짓말들을 합니까? 아. 그러면 살려면 나보고 양심선언을 하라고 얘기하는데 누구겠습니까? 예? 얘들이 사정은 다 아는데 그래도 뭐 내란죄로 엮겠단다. 이 얘기. 여기서 튀어나오는 제 생각은 김병주입니다. 바로 자기의 상관입니다. 네 살려면 양심선언 해야 돼. 안 그러면 안 돼. 누가 거기서 바로 그렇게 하고 우리 유튜브에 나와. 거기서 그러니까 한마디 하란 말이야. 어? 이런 식으로 된 이 전개된 겁니다. 이게 마사지를 벌써 딱 했고 오염당하고 이제 오염돼 가지고 김병주에서 오염돼서 나간 게 아닌가 그렇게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예, 김병주. <laughs> 그러니까 곽 전 사령관 처음에는 국회의원은 인원들을 빼라, 요원들을 빼라는 이야기를 들었다 이렇게 말했다가 민주당 바로 박선원이 그 가운데 있다가 국회의원들을요? 하고 갑자기 푹 들어요. 그 사람 정치 공작을 한 사람이에요. 박선원이는 공작한 사람이고 그 전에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벌을 받은 사람이에요. 노련한 문재인이가 국정원에 1차장을 임명하고 기획조정실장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자리를 준 사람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도 나중에 정세가 바뀌면은 또 얘기가 될 날이 있겠죠. 네. 김현태 특전사 707 단장은 지난달 국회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곽 전 사령관에게 변호사 소개를 약속하면서 자신들이 써준 답변을 읽게 했다면서 회유 정황을 진술한 바가 있습니다. 김 단장이 민주당 관계자들과 곽 전 사령관이 만났다고 밝힌 날이 바로 곽 전 사령관이 지인과 통화한 12월 5일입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결국 국민의힘과 윤석열대통령 변호인단은 민주당이 내란죄를 만들기 위해서 곽 전 사령관을 회유 협박한 것이 드러났다고 했습니다. 민주당 관계자도 죄를 지은 사람에게 양심선언을 하라는 건 지극히 당연하다. 또 이런 식으로 말을 만듭니다. 그러나 홍장원 전 국정원 차장의 정치인 체포명단 메모는 작성 시기와 장소가 또 의심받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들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는 곽 전 사령관의 증언 역시 회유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헌법학자인 허영 경희대 석좌 교수가 뭐라 했느냐. 회유 의혹의 당사자들을 탄핵심판 종결 전에 헌재에 직접 불러가지고 다시 조사해야 된다. 헌재의 탄핵심판은 이제 선고만을 앞두고 있는데, 그래서 허영 교수가 긴급으로 어저께 헌법재판소에 이거는 사기 탄핵이다 의견서를 냈습니다. 대한민국의 최고의 헌법학의 거두가 1등입니다. 1등. 헌법학의 거두인 바로 허영 교수. 그 책을 보지 않고는 고시 합격할 수 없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그분은 대한민국의 헌법학의 거두입니다. 그분이 그 얘기를 했습니다. 의견서를 냈는데 이대로 탄핵 심판돼서는 큰일 난다 이거예요. 이거는 헌재 회유 의혹의 당사자들을 탄핵 심판 종결 전에 헌재 직접 불러서 다시 한번 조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있습니다. 탄핵 심판은 선고만을 두고 있습니다. 근데요, 제가 왜 이렇게 우려를 하느냐. 만약에 탄핵 심판에서 인용이 되는 그런 불행한 사태가 일어난다면 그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까 상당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숨만 쉬고 조용히 있을 것 같습니까? 글쎄요. 그렇게 있다면 좀 좋겠습니까만은 과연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정직하게 법과 원칙, 공정한 재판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미 공정한 재판이 아니다라는 건 이미 만천하에 드러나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 중립적인 행태를 못 갖췄다. 이 두 개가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정치적으로 중립적이어야 된다. 첫째는 법 절차상으로 공정해야 된다. 이게 지금 재판의 가장 중요한 요체인데 이 두 개를 전부 다 국민들에게 아니다, 아니다가 됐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국민들이 어떠한 결론에 나오면은 어떻게 반응할 것 같습니까? 우리는 한번 생각만 해도 어떤 한 결론이 잘못 결론이 도출될 경우에는 어떠한 부작용이 날 것이라는 것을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헌법재판소 민형배 권한대행은 지금이라도 공정치 못하고 절차상 공정치 못하고 또 중립치 못했던 그의 진행 방법, TF가 합니다. TF가 내가 안 한다. 그것부터 시작해서 그건 나중에 조사하는 한이 있더라도 지금부터라도 공정성 회복을 하고 지금 허영 교수가 얘기한 대로 회유 의혹의 당사자들을 탄핵 심판 종결 전에 헌재 직접 불러서 다시 파악을 해야 된다. 예. 그렇지 않고서는 아마 상당한 부작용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다. 이것이 지금 국민들이 걱정하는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심각한 후유증이 남겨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습니다. 그렇다면은 결국 뭡니까? 헌법재판소가 대한민국 국민에게 심각한 후유증을 남겨서야 되겠습니까? 네.
선고를 앞두고 의문점이 추가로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건 재판을 잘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시간과 그런데 증인을 불러서 충분히 얘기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시간과 공간이 없었다면 지금이라도 늦게라도 누가 쫓아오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재명이 외에는 늦게 하든 뭐 하든 관계없지 않습니까? 이재명이는 빨리 재판 때문에 빨리빨리 하라고 그러고, 그러면 문형배 재판관은 재판이 중요합니까? 빨리빨리가 중요합니까? 재판의 진실을 진실되이 정의롭고 공정하고 또 납득할 수 있는 그러한 재판 선고를 하는 것이, 이 상대가 누굽니까? 현역 대통령입니다. 지금 우리 대통령 너무 억울하게 이제 모든 정황이 다 보이지 않습니까? 예. 전부 만들어가지고 모조된 상태에서 엮어가지고 양심선언하라 회유하고 이런 정황들이 다 나오잖아. 내란죄로 엮겠다면서 살려면 양심선언하라. 이게 곽종근의 요지 아닙니까? 이래서 고민이 많다 하고 지인한테 전화한 것이 육성 녹음이 TV조선으로 가서 이것이 공개가 된 겁니다. 내란죄로 엮겠다면서 살려면 양심선언하라는 겁니다. 이게 제가 느끼기에는 김병주가 한 말이 아닐까. 민주당에서 김병주가, 그리고 그 다음 날 자기 TV에 가서 얘기하는데 거기 박선원 뭐 누구 이렇게 한 서너 명이 이렇게 딱 거기 부승찬인가요? 또 있었다고 하고 거기서 뭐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지 않았나. 역사는 진실을 향해서 달리기 마련인데 헌법재판소는 진실이 달려올 때 진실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지막 태도를, 마지막 수용 자세를 갖추기를 바랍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통령은 이렇게 불의한 세력들로부터 내란몰이를 당해서 내란 세력들이 내란몰이를 시켜가지고 바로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만들었습니다. 왜? 저쪽 가서 중앙지법에서 기각당하니까 일로 간 걸 숨기고 이런 등등을 모든 것을 보면서 우리는 권력을 이렇게 찬탈하는구나. 이렇게 야비한 찬탈이 세계사에 있을 수 있을까? 대통령을 위해서 힘내라고 파이팅 한번 선청하겠습니다. 윤석열대통령 파이팅! 자, 윤석열 대통령님 파이팅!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